명품의 본질은 장인 정신의 집약체인 마스터피스입니다. 비즈니스의 미래로 향하는 디지털 전환 시대를 맞아 마스터피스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명품 소프트웨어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더존은 기업 업무 환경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ERP, 그룹웨어, 문서관리 등 기업 업무의 필수적인 기능을 하나로 융합해 화학적 결합을 통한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는 것. 바로 최고의 비즈니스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목표, 장인 정신입니다. 한 분야의 장인이 되기 위해서는 10년, 1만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난 20년간 1000명의 시간을 쌓아올린 더존의 장인 정신은 다양한 기업용 솔루션을 하나로 연결하는 SaaS 통합 플랫폼을 탄생시켰으며 흩어진 솔루션을 화학적으로 융합해 기업용 솔루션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냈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디자인은 심미적 차원을 넘어 더욱 치밀하게 설계돼야 합니다. 배우지 않아도 누구나 쓸 수 있는 사용자 경험과 정보 접근성, 업무 편의성을 높이는 사용자 환경을 통해 업무의 복잡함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도록 돕는 디자인 철학을 완성했습니다. 더존은 명품 소프트웨어를 통해 더 나은 일의 미래를 꿈꿉니다. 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완성하는 차세대 디지털 전환 솔루션으로서 더존 경험이 곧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으로 이어지는 미래를 만들어 나갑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알라딘의 요술램프의 지니, 아더왕의 전설에서 생각나는 멀린, 최근에 우리 아이들, 그다음에 저도 아주 재밌게 봤던 아이언맨의 자비스, 그런 도구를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모두가 쓰게 하는 시대, 그런 시대가 지금 오지 않았나? 특히 기업에서 일하는, 현장에서 일하는 많은 기업가분들의 고민은 시간을 살 수 있으면이라는 고민일 텐데, 그 시간을 살 수 있는 도구를 만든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아마란스 10의 탄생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기업용 솔루션의 단순한 물리적 결합이 아닌 완벽한 화학적 결합. 누구나 사용할 수 있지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0과 1이 빚은 마스터피스. 아마란스 10은 더존의 20년 기술과 노하우가 빚어낸 디지털 시대의 명품입니다.